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며 우리에게 한량없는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 없이 살 수 없는 주님께 속한 사람들이 오니 우리 주님이 강하고 능력 있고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주의 뒤를 겸손히 따르게 하시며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사람이라 인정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믿음을 주시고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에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들고 또 알 수 없는 여러 가지 일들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 주님이 맡아주시고 우리를 평안하게 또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살게 그렇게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도우시는 하나님을 더욱 깊이 경험하면서 하나님과 함께인 것을 늘 고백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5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게 해주시고 또 그 말씀 따라 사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우리가 정한 몇 가지 일들을 함으로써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하여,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일 이것을 믿지 못한다고 한다면 아무리 율법을 열심히 지켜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다는 것을 믿는 믿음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어디에부터 언제부터 우리에게 주신 말씀일까요? 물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지금으로부터 한 2000여 년 전 정도 전에, 2000여 년 전에 오신 예수님, 그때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받았습니다. 이거 알게 되었고 아마 고백하게 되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그냥 그저 그 순간 갑자기 일어난 것이 아니라 미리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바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도대체 그 미리가 언제냐? 사람들은 율법을 먼저 주신 건데, 그러니까 예수님보다 출애굽했던 모세, 그 모세에게 주신 율법이니까 모세가 받은 율법이 훨씬 먼저 앞선 것이니까 율법 지켜야 되는 거 아니냐. 예수님을 믿더라도 예수님 율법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했던 거니까 그럼 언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마 약속하신 것일까? 그 약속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말입니다. 오늘 그래서 본문에는 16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여럿을 가리켜 자손이라고 자손들이라고 하지 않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자손 이렇게 말했는데 바로 그가 그리스도 예수님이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사실 이 말은 사도행전 3장의 말씀을 보면 좀 더 명확해집니다. 제가 사도행전 3장은 미처 올리지 못했습니다. 사도행전 3장 25절과 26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에 모든 족속이 너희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여기 너희의 씨로 말미암아, 여기 너의 씨, 그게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로 인하여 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먼저 보내시고 먼저 약속하시기를 너의 씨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너의 모든 자손들이 복을 받게 된다. 우리가 아브라함으로 인하여 그 자손들이 복을 받는다는 거 이미 알게 되었죠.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그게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로 인하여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되었다는 거죠. 그 복이라는 것은 단순히 뭔가 잘 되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구원의 축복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clears throat> 예수님이 지금으로부터 2000여 년 전에 나타나신 바가 된 겁니다. 실제화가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는 겁니다. 율법이 먼저냐? 아니다. 그래서 17절은 이렇게 말하죠. 이것을 내가 말하는데 미리 정한 언약이다. 아브라함에게 먼저 준 거다. 아브라함에게 이 약속을 하고 나서 무려 430년이나 지난 뒤에 모세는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아 약속한 것이 우리에게 먼저 하신 말씀이고 그 말씀에 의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의 구원의 분명한 아주 정확한 근거 또는 시작점을 발견하게 되었죠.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이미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실현시켜 주셨고 그것을 믿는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염려하지도 두려워하지도 걱정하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성실하게 믿게 되기 바랍니다. 그리고 믿었으니 그 말씀에 따라 삽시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로 인하여 기뻐하시며 우리를 항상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현재에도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 주실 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지 못한 인생이라면 이 인생 멋있고 아름답게 잘 살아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결국은 죽고 다 흙으로 돌아가는 인생인데 말입니다. 우리는 그 다음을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구원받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 육체가 썩어질 것 때문에 염려, 근심, 걱정하는 것 아니라 이 썩어질 육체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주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구원의 은혜를 얻기를 소망하는 사람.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왕노릇하며 살게 되기를 소망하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이 아름다운 소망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속에 이 소망이 있음으로 인하여서 오늘을 성실하게 기쁨으로 즐겁게 감사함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로 인하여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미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 씨로 인하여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마 약속해 주시고 실제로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가 그 은혜로 인하여 구원의 놀라운 은혜, 축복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미 다 하신 말씀이고 해 주신 약속들인데 이제 우리가 이것을 믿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전히 율법이 먼저라 우기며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받는다고 말하며 율법을 부르짖고 있는 어리석은 모습들 우리가 다 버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형식으로 습관으로 겉모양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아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되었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믿는 믿음을 우리 안에 분명하고 확실하게 하여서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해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